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 부동산 중에서 아파트 빼고 통상가, 상가주택, 상가주택, 토지 이것이 엄청나게 팔리고 있다는 거. 지금 아파트는 뭡니까? 거래 절벽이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아파트를 제외한 다른 부동산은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과연 대구 부동산에서 이런 시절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파트 빼고는 다 팔린다. 하여튼 상가는 특히 나오는 족족 다 팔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 같은 거 어떻게 보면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는데 어떻게 보면 1980년대 후반 그때가 지금보다 더 폭등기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근데 상가 시장이나 지금 아파트 상가, 상가, 주택 이런 것은 역대 이래로 이렇게 가장 높은 가격에 팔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대구 경제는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가 가장 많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어려운 그런 시국을 지금 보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아파트 빼고 다른 부동산이 다 팔리고 있는가? 거래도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좀 이따가 제가 실제 거래된 사이트를 보면서 있죠. 상가주택, 통상가가 얼마만큼 많이 팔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 그럼 이렇게 많이 팔린 이유가 뭘까? 우리는 한번 궁금하죠. 그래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가 이렇게 어려운데 어떻게 해서 상가, 토지, 주택 이런 것이 많이 팔리는가? 2020년도 있죠. 작년 6월달 이후로 아파트 가격이 6개월에 걸쳐 가지고 아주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아파트를 뺀 나머지 부동산, 일반적으로 통상가, 상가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 보이는 착시현상, 착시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실제적으로 그렇죠. 수성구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한 5억에서 10억 이렇게 되는 아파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10억 전후. 자, 그렇다 보니까 아파트 한 채를 매도하면 그 돈으로 상가를 충분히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상가가 그동안 10년 동안 팔리지 않던 그런 상가들이 이제 드디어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작년 2020년 8월부터 상가가 좀 팔리기 시작했습니다만은 지금까지도 상가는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자, 얼마만큼 팔리고 있는가 하면, 자, 지금 이거는 상가 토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 사이트인데 제가 2020년 이후, 그러니까 작년부터 올해 팔리는 것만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작년 2020년, 21년, 1년 8개월 동안 팔리는 것만 이렇게 보니까 사실 여러분이 실거래가 있죠. 밸류맵이나 디스코 이런 걸 본다 하더라도 이것이 10개가 팔리면 실제 이렇게 실거래가 뜨는 거는 한 6, 7개밖에 안 뜹니다. 어떤 분은 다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 뜨지는 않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2020년, 21년에 팔린 건데 엄청나게 팔렸죠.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경제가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데 시중에 그만큼 뭡니까? 돈이 많이 풀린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파트 가격은 아주 가파른데 그에 반해서 상대적으로 상가주택, 상가는 좀 저렴해 보이는, 자, 그런 그렇게 비춰진다 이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그동안 팔리지 않았던, 자, 그런 건물도 지금 엄청나게 팔리는 겁니다. 자, 지금 물건을 쭉 보니까 예전에 청라언덕역이 있죠. 요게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한동안 팔리지 않았던 그런 건물이었죠. 이것도 팔렸습니다. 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동성로나 제가 인근에 시간이 날 때 임장을 한 번씩 하는데 동성로에도 있죠. 최근에 엄청나게 물건이 많이 팔렸습니다. 여기 팔린 거 보십시오. 그렇죠. 이게 전부 20년, 21년에 판매된 겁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물건이 나오는 족족 있죠. 다 팔린다. 자, 그만큼 이 물건이 팔렸으면 누군가는 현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다시 부동산을 매수하는 분도 계시고 현금을 보유하는 분도 계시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가 어떻게 보면 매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매도를 하고 나서 그 다음 스텝, 빅 스텝을 할 거냐 아니면 보유를 할 거냐, 현금을 보유할 거냐. 자, 이것이 제가 볼 때는 한 5년 뒤에 있죠. 이런 부동산을 매수하신 분의 총 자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지금 거래는 여러분이 상상할 정도보다도 훨씬 많이 지금 거래가 됐다는 것을 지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달구벌대로 심지어 한 10년 가까이 팔리지 않던 그런 건물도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여기 수성시장이 있죠. 요 뒤에 보면 에얼린 뜰 붙어 가지고 여기 수성못까지는 이게 일종입니다. 그렇죠? 자, 일종 지역인데 볼까요? 일종인지. 이게 일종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자, 이 지역이 팔렸다 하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이게. 그렇죠? 즉 무슨 말입니까? 이 지역은 지금 제가 표시하겠습니다. 자, 요 지역은 아파트가 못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홍준표 국회의원께서 본인이 국회의원이 되면 여기를 종상향하겠다 하는데, 자, 이 지역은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종이 바뀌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기는 4천까지 밖에 못 짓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다 이거죠. 자, 이것은 아파트 가격이 너무 천정부지로 오르다 보니까 이렇게 주택, 상가, 통상가가 거래가 많이 됐다 하는 겁니다. 이게 전부 다 뭡니까? 20년 이후로만 거래된 겁니다. 이것을 만약에 16년 이후로, 17년 이후로 하면 뭡니까? 거래가 엄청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요인이 대구의 재개발, 재건축을 해가지고 토지 보상이 많이 풀렸다는 거.
그렇지만 일반 소시민들, 자영업 하시는 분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다들 본업에 바쁜 관계로 이런 정보를 물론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보다 보니까 팔리지 않는 게 없다. 아파트 빼고는 다 팔린다. 이런 소식을 접하게 돼 가지고 과연 그런가 싶어서 같이 한번 이렇게 실거래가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얼마만큼 거래됐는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부동산에 가장 경계해야 될 게 조바심입니다. 기회는 늘 오니까 공부를 하면서 무주택자분은 매수를 나중에라도 있죠. 공부를 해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지 않겠나. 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이 정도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